네, 과장님. 저희 세부 육백삼 페이지, 육백오 페이지, 세출 삼백십육 페이지입니다. 그 저희 단위 사업 교통안전시설 확충건이고요. 네. 과장님, 이게, 이게 맞는 겁니까?
그 어린이 보호구역 시설 유지 사업은요, 지금 이제 아직 집행이 안 된 부분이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일단 감액을 하고요. <laughs> 그리고 저 특교세 내려온 게 있어서 거기 매칭을 하는 사항입니다.
그쵸. 과장님도 설득하시기 어려우신 부분이 있죠. 네. 그러니까 결과가 어찌되었든 간에 좀 아쉬운 부분을 말씀을 드릴게요. 예산이 남아서 이쪽으로 저희가 매칭을 했든 아니면 반대로 없는데 회계 처리상에 매칭을 했든, 그러니까 결론은 우리가 아이들의 통학로 안전을 위한 예산이 일억 천오백이 삭감됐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두 사업의 목적도 조금 다르고요. 특교세는 육 개소에 대해서 그 방호 울타리 펜스죠. 어린이 보호구역 펜스를 이제 교체하는 부분이지만 앞에 있는 예산 사억이 원래 책정되어 있었죠. 그 부분들은 그 전체적으로 우리 시가 시급하게 신설할 곳은 신설하고 전체 보완할 곳은 보완할 수 있는 예산인데, 결론만 따지면 남아있는 거를 매칭했다고 치든 저희가 회계 처리상 이렇게 맞춰서 했다고 치든 우리가 아이들을 위한 안전의 예산은 삭감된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좀 아쉬운 부분이, 뭐 저도 뭐 과장님을 더 이상 곤란하게 해드리고 싶은 건 아니에요. 예산이 얼마 남은 것까지 화-, 확인해가지고 이게 맞느니 뭐 이런 걸 따지는 게 아니라 아이들의 안전은 이런 부분까지 우리가 삭감을 해야 되는 필요성이 있나 좀 아쉬운 거예요. 아무리 우리 시에 그 재원이 한정돼 있고 부족하다고 하더라도 굳이 아이들을 위한 예산까지 삭감하면서 이렇게 회계 처리를 했어야 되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. 마음 같아서는 이 부분을 살리고 싶어요, 저는. 뭐 그럼 다른 문제들이 발생되겠지만, 어, 하나 주문 드릴게요. 내년에는 그 아이들 통학로, 어린이 통학로, 스쿨존 같은 곳에 그 안전 예산은 올해보다 더 최대한 확보를 해서 좀 우리가 안전사고 예방을 좀 할 수 있게 담당과에서 적극적으로 노력해 주시길 요청 좀 드리겠습니다.
예, 저기 뭐, 뭐 의원님이 지적하신 게 맞는 말씀인데요. 그걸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그냥 일억 천오백을 국비를 확보했다고 생각해 주셔도 <laughs>
결론은 아무리 그래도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.
뭐 하여튼 여기 이제 삭감된 부분에 대해서는 내년 예산에서 일단 최대한 확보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상입니다.